안녕하십니까. OTT 개인화 추천 서비스에서 개인정보 제공 의도에 미치는 선행요인 연구에 관한 발표를 맡게 된 충북대학교 경영학과 김유진입니다. 네, 인공지능을 이용하여 사용자의 취향을 분석해 개인화된 콘텐츠를 추천해주는 서비스는 OTT 이용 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고객 맞춤 서비스는 개인정보 수집 및 활용 과정에서 소비자 동의 여부 문제와 개인권 침해 문제를 피해갈 수 없습니다. 현재 OTT 개인화 추천 서비스를 주제로 한 연구들을 살펴보면은 사용자가 OTT 서비스를 이용할 때 느끼는 프라이버시 염려와 개인정보 제공 의도를 고려한 연구가 부족한 실정입니다. 따라서 본 연구는 OTT 개인화 추천 서비스 이용 시 사용자의 프라이버시 염려를 유발하는 원인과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을 파악하고자 합니다. 네, 본 연구는 기존의 OTT 개인화 추천 서비스 및 프라이버시 연구를 검토한 뒤 5요인 성격 모형을 중심으로 OTT 개인화 추천 서비스에서 프라이버시 염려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파악하여 연구 모형 및 가설을 도출하였습니다. 본 연구를 바탕으로 OTT 기업들이 이용자의 프라이버시 염려를 이해하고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다음은 성격 이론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성격 이론은 정보 프라이버시 측면에서 냉소적 불신, 편집증 등 많은 성격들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그중 친화성, 정서적 불안정성, 성실성, 외향성, 경험에 대한 개방성으로 구성된 5요인 성격 모형이 가장 유명한데, 친화성은 타인에게 협조적인 성격, 정서적 불안정성은 신경질적이고 불안감을 쉽게 느끼는 특성, 성실성은 목표를 성취하는 데 노력하는 성향, 외향성은 타인에 의욕적으로 접근하는 성격, 경험에 대한 개방성은 상상력, 호기심이 많으며 다양성에 대한 욕구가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대표적 선행 연구를 살펴보면 예 et al은 인터넷 사용자의 개인 특성과 프라이버시 우려에 대한 관계를 5요인 성격 모형을 적용하였으며 그중 친화성이 유의하게 나왔습니다. 네, 따라서 본 연구는 친화성, 정서적 불안정성, 성실성, 외향성, 경험에 대한 개방성 요인을 도출하여 다음과 같은 가설을 설정하였는데요. 친화성은 정보 프라이버시 염려의 부의 영향, 정서적 불안정성은 정의 영향, 성실성은 정의 영향, 외향성은 부의 영향, 경험에 대한 개방성은 부의 영향을 미칠 것으로 가설을 설정하였습니다.
다음은 개인화 추천 서비스와 정보 프라이버시 염려에 관한 이론적 배경입니다. 개인화 서비스는 사용자의 정보를 활용하는 서비스이며 이 과정에서 사용자는 자신의 개인정보가 어떻게 활용되는지 알 수 없어 프라이버시 염려가 증가합니다. 따라서 개인화 서비스 이용 시 사용자의 프라이버시 염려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파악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이와 관련된 대표적인 연구를 살펴보면 정은 OTT 개인화 추천 서비스 특성을 추천 정확성, 추천 다양성, 추천 신규성 세 가지로 구분하였고, 따라서 본 연구는 이 세 가지 요인을 도출하여 다음과 같은 가설을 설정하였습니다. OTT 개인화 추천 서비스 정확성은 정보 프라이버시 염려에 정의 영향을, 추천 서비스 다양성도 정의 영향을, 추천 서비스 신규성도 정보 프라이버시 염려에 정의 영향을 미칠 것으로 가설을 설정하였습니다. 프라이버시 염려들에 관한 기존 연구에서 프라이버시 염려가 개인정보 제공 의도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이는 개인화된 서비스를 제공받는 것을 원하지 않는 사용자는 정보 프라이버시 염려로 인하여 기업에게 개인정보 제공하는 것을 부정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본 연구에서는 선행 연구를 바탕으로 다음과 같은 가설을 설정하였습니다. 정보 프라이버시 염려는 개인정보 제공 의도에 부의 영향을 미칠 것이다. 네, 그래서 앞서 기술한 가설들에 대한 연구 모형을 정리하면은 그림 1과 이렇게 같이 생겼습니다. 네, 그리고 본 연구는 기존 선행 연구를 바탕으로 측정 문항을 구성해 보았는데요. 친화성은 다른 사람들에게 예의 바르고 친절하고 일하는 것을 좋아하는지에 관한 항목으로 측정하였고, 정서적 불안정성은 쉽게 불안하고 감정의 기복이 심한지 등에 관한 측정 항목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성실성은 제때 일을 처리하고 설정된 목표를 달성하고자 노력하고 얼마나 꼼꼼한지에 관한 측정 항목으로 측정하였고요. 외향성은 다른 사람들과 열정적으로 잘 어울리는지에 관한 항목으로 측정하였고, 경험에 대한 개방성은 새롭고 흥미로운 것들이 궁금한지 호기심이 많은지에 관한 항목으로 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추천 정확성은 흥미로워하는 영상을 추천해주고 얼마나 개인적인 취향과 가까운지에 관한 측정 항목으로 구성하였고, 다양성은 이 콘텐츠가 얼마나 다양하고 다양한 장르를 포함하는지에 관한 측정 항목으로 구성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신기성은 OTT 추천 서비스가 얼마나 나에게 새롭고 이 새로운 영상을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되는지에 관한 측정 항목으로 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정보 프라이버시 염려는 말호트라 et al의 문헌을 사용하여 인식, 수집, 통제로 나눠서 측정 항목을 측정하였습니다. 그리고 개인정보 제공 의도는 개인정보가 요구될 때 기꺼이 제공하는지에 관한 항목으로 측정하였습니다. 네, 다음은 연구 제언입니다. 본 연구는 기존 선행 연구를 바탕으로 OTT 개인화 추천 서비스 이용자의 프라이버시 염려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을 5요인 성격 모형을 활용하여 그들 사이의 관계에 관한 가설을 설정하였습니다. 사용자들이 불안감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에서 본 연구는 기업들이 OTT 개인화 추천 서비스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파악하고 이해함으로써 기업들의 서비스 개선에 도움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5요인 성격 모형을 프라이버시 염려의 선행 요인으로서 고려하였다는 데도 의미가 있을 것으로 보고요. 앞으로 본 연구의 가설들을 실증적으로 검증하기 위해서 OTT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할 계획이고, 특히 OTT 서비스에 대한 5요인 모형의 측정 문항들에 대한 전문가 집단의 검토를 통한 내용 타당성 과정을 거쳐 최종적인 문항을 완성하여 설문조사 및 분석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이에 따라 이러한 통계적 가설 검증 과정을 통해 OTT 사용 시 이용자들의 정보 프라이버시 염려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에 대한 규명과 개인정보 제공 의도에 미치는 영향 요인들 간의 관계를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다음은 참고 문헌이고요. 이상 발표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